안녕하세요. 오늘은 여러분이 보내주신 웨스트민스터 신앙고백서 21장 3절 해설 자료인데요. 이걸 바탕으로 예배와 기도에 대해 좀 깊이 들어가 볼까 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기도가 그냥 뭐 소원 비는 거 이걸 넘어서서요. 경건한 예배의 진짜 핵심이라는 생각 혹시 해보셨나요?
그렇죠. 보통은 개인적인 필요를 아뢰는 걸로 많이 생각하는데요.
맞아요. 왜 그렇게 중요한지 또 하나님께서 받으시는 기도는 어떤 건지 오늘 한번 같이 파헤쳐 보시죠.
네, 이 보내주신 자료가 바로 그 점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기도가 단순한 개인 활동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정하신 예배의 아주 본질적인 요소라는 거죠.
본질적인 요소요?
네, 특히 개혁교회 전통에서는 말씀 선포나 성례처럼 기도도 예배의 핵심 기둥으로 딱 보고 있습니다.
핵심 기둥이라니. 되게 흥미로운데요. 근데 왜 기도가 그렇게까지 뭐랄까 중심적인 위치를 차지하는 걸까요?
그게 바로 이제 언약신학 때문에 그렇습니다.
언약신학이요?
네, 기도는 하나님하고 그분의 백성 사이에 맺어진 약속, 그 언약 관계 안에서 이루어지는 소통이라는 거예요.
아, 소통.
하나님께서 언약을 통해서 먼저 우리에게 말씀하시고 이끄시면 우리는 이제 고백하고 찬양하고 또 기도로서 응답하는 거죠.
아하.
여기서 이제 첫 번째 핵심 포인트가 나오는 건데요. 기도가 그냥 내가 원하는 것 쭉 늘어놓는 게 아니라 하나님이 시작하신 그 거룩한 약속, 언약 안에서의 응답이다, 이겁니다.
아, 응답이군요. 하나님과의 약속 안에서 드리는 응답. 그래서 그렇게 중요하군요. 어쩐지 그 히브리서 10장에서도 예수님 피 덕분에 우리가 담대히 하나님께 갈 수 있다. 뭐 이런 말씀이 있잖아요. 그런 맥락이겠네요.
정확합니다. 바로 그거죠. 그리스도의 그 구속의 은혜가 길을 열어주신 거고요. 또 로마서 8장에서 말하는 것처럼 우리 안에 계신 그 양자의 영, 그러니까 성령님께서 도와주시는 거죠.
네, 우리가 자녀로서 하나님께 나아갈 수 있도록요. 그래서 이건 특권이면서 동시에 의무이기도 한 겁니다.
아, 이해가 되네요. 기도가 그런 언약적인 대화고 관계의 표현이라면 자료에서 또 감사함으로 드리는 기도, 이걸 강조하던데 이건 어떻게 연결될까요? 빌립보서에서도 감사함으로 아뢰라고 하고요.
네, 아주 좋은 질문이신데요. 그건 바로 하나님의 은혜랑 자비에 대한 감사가 기도의 필수 요소라는 뜻입니다.
필수 요소요?
네, 우리가 그 하나님의 은혜 언약 안으로 들어가는 것 자체가 이미 감사할 이유잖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우리의 간구도 역시 그분의 선하심을 믿고 감사하는 마음을 바탕으로 해야 한다는 거죠.
뭐랄까 기도는 감사에서 시작해서 감사로 이어지는 그런 순환 같아요.
그렇군요. 기도의 본질에 감사가 꼭 필요하다는 거네요. 알겠습니다. 그럼 이 기도는 구체적으로 누구에게 요구되는 건가요?
신앙고백서는 모든 사람에게 기도가 요구된다. 이렇게 딱 명시하고 있습니다. 로마서 1장에서 말하듯이 모든 피조물은 창조주께 기도해야 할 보편적인 의무가 있다는 거죠.
아, 보편적 의무.
네. 자연 만물을 통해서도 하나님을 알 수 있으니까 핑계댈 수 없다. 이런 맥락입니다. 근데 여기서 중요한 게 있어요.
네.
하나님께서 기쁘게 받으시는 기도, 그러니까 열납된다고 표현하는데 이 열납되는 기도에는 특별한 조건들이 따른다는 점입니다. 이 부분 좀 자세히 알려주시죠.
네, 여기서 이제 두 번째 핵심 통찰이 나오는데요. 하나님께 드려서 받아들여지는 기도에는 마치 접근 열쇠 같은 조건들이 필요하다는 겁니다.
접근 열쇠요.
첫째는 성자, 즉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드려야 합니다. 요한복음 14장에서 예수님이 직접 내 이름으로 구해라 하셨잖아요.
네, 그렇죠.
이건 예수님의 중보 없이는 우리가 거룩하신 하나님 앞에 설 수 없다는 뜻입니다. 그리고 둘째는 성령의 도움으로 드려야 해요. 로마서 8장을 보면 우리가 뭘 기도해야 할지 잘 모를 때 성령께서 우리를 도우시고 대신 간구하신다고 하거든요.
성령님의 도움.
네, 우리의 연약함을 아시고 기도를 이끌어주시는 성령님의 인도가 꼭 필요한 거죠. 그리고 셋째는 하나님의 뜻을 따라서 구해야 합니다.
하나님의 뜻이요.
네, 요한일서 5장에 보면 우리가 그분의 뜻대로 구하면 반드시 들으신다고 약속하세요. 반대로 야고보서 4장에서는 자기 쾌락이나 욕심 때문에 잘못 구하는 기도는 응답 못 받는다고 경고하고요.
아, 정욕으로 쓰려고 구하는 기도?
맞습니다. 그러니까 내 뜻이 아니라 하나님의 계획과 일치하는 기도가 되어야 하는 거죠.
예수님의 이름, 성령님의 도움, 그리고 하나님의 뜻. 이 세 가지가 하나님께서 받으시는 기도의 핵심 열쇠로군요. 와, 정말 중요하네요. 여기에 더해서 기도하는 사람의 마음가짐 같은 것도 중요하겠죠. 해설 자료 보니까 뭐 이해력, 경외심, 겸손, 열정, 믿음, 사랑 이런 내적인 태도들도 언급하던데요.
맞습니다. 그런 경건한 내적 자세가 반드시 함께 가야 하고요. 마지막으로 특히 공적인 예배에서, 그러니까 다 같이 모여서 소리내어 기도할 때 중요한 점이 하나 더 있습니다.
네, 그건 뭔가요?
바로 알아들을 수 있는 언어로 해야 한다는 겁니다. 고린도전서 14장에서 이 문제를 아주 중요하게 다루죠.
아, 알아들을 수 있는 언어요? 그게 왜 그렇게 특히 공적 예배에서 강조되는 건가요?
공적 예배는 공동체 전체가 함께 드리는 거니까요.
기도하는 사람 자신뿐만 아니라 옆에서 듣는 다른 성도들도 그 내용을 이해하고 아멘 하고 같이 화답하고 마음을 모을 수 있어야 하잖아요.
아, 그렇죠. 다 같이 드리는 거니까.
네. 고린도전서 14장에서 사도 바울이 지적하는 게 그거예요. 알아들을 수 없는 말로 막 기도하면 기도하는 사람한테도 사실 유익이 없고 공동체 전체에도 덕을 세우지 못하고 자칫 혼란만 줄 수 있다는 거죠.
그렇겠네요.
그래서 예배의 질서나 또 서로에게 영적인 유익을 주기 위해서라도 꼭 필요한 요소입니다.
오늘 웨스트민스터 신앙고백서 해설을 통해서 기도의 깊은 의미하고 요건들을 잘 살펴봤습니다. 기도가 단순히 내가 필요한 거 달라고 하는 목록이 아니라 하나님과의 그 언약 관계 안에서 드리는 감사와 소통이라는 거.
네, 그렇죠.
그리고 예수님의 이름, 성령님의 도움, 또 하나님의 뜻, 이 열쇠들을 통해 나아가야 한다는 점을 꼭 기억해야겠습니다. 또 함께 드리는 공적 예배에서는 서로 알아들을 수 있는 언어로 기도하는 게 공동체를 세우는 중요한 일이라는 것도요.
네. 오늘 나눈 이야기들이 기도가 정말 얼마나 풍성한 신학적 의미를 담고 있는 행위인지를 잘 보여주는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여러분께 이런 질문을 한번 던져보고 싶습니다.
네, 어떤 질문인가요?
여러분의 기도는 주로 나의 필요 목록을 아뢰는데 좀 더 무게가 실려 있나요? 아니면 하나님과의 그 언약 관계 안에서 그분의 뜻을 먼저 구하면서 감사로 드리는 대화에 더 가깝나요?
아, 좋은 질문이네요.
이 질문에 대해서 한번 조용히 성찰해 보시는 시간을 가져보시면 어떨까 합니다.